반갑습니다. 심귀연입니다. 저희 오이코스 인문연구소에서 강좌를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오이코스 인문연구소는 오이코스 아카데미 안에 부설 연구소로 운행을 해오고 있지만 실제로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았고 연구소 중심으로 콜로키움과 독서 모임 그리고 학술대회를 통해서 연구 회원들의 연구 역량을 높이는 데 집중해 왔었습니다. 이제 3년 차에 접어들면서 저희 연구소의 연구원들께서 연구 역량 또 연구 결과들을 대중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고요. 그리고 저희 오이코스에는 연구 회원뿐만이 아니라 일반 회원들도 많으세요. 일반 회원들께서도 어느 정도의 관련된 혜택들을 받으실 필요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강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좀 늦은 편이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 첫 번째 강의를 제가 이제 첫 번째 시작을 하고 이후에 이제 연구 회원들께서 이제 진행도 하시겠죠. 관심 있고 또 요청되는 강좌가 있으면 저희가 부탁을 해서 강좌를 열기도 할 거예요. 이 강의는 메를로 퐁티와 신유물론이라는 주제로 행해지게 되는데요. 메를로 퐁티 철학의 전반적인 이해를 통해서 메를로 퐁티 철학이 새로운 존재론의 어떤 역할을, 새로운 철학, 새로운 시대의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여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강의는 학문적으로도 유의미하지만 대중에게도 유의미하게 전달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총 6번의 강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1강에서는 메를로 퐁티와 사유의 궤적으로 3월 17일 시작을 합니다. 20세기 말 근대적 자연, 근대적 세계관의 가치관이 흔들리고 새로운 가치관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었을 때 현상학이 등장하게 되었죠. 그때 이제 메를로 퐁티가 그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 시대적 상황을 어떻게 학문적 태도와 연결시키게 되었는지를 그의 삶의 궤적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는 후설에서 메를로 퐁티에 이르기까지 현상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대략적인 이야기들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3월 24일 월요일 진행이 될 거고요. 세 번째 강의는 4월 7일 현상학과 신유물론이라는 제목 아래 현상학과 신유물론이 어떤 연관관계, 어떤 유사점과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몸, 메를로 퐁티 현상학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몸과 그리고 현상된 것, 이거는 근대 철학에서 어떤 지각된 것들을 가리킬 때 현상된 것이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현상된 것과 현상 자체는 다르기 때문에 그 차이를 여러분들에게 설명해주고, 그것이 또 왜 몸으로 이야기되어야 되는가, 또 물질 신유물론에서 이 몸이라는 것은 어떤 물질성을 가지게 되었는가, 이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 강의는 4월 21일, 지금 이 강의는 매주 이제 월요일 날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지향성과 상관주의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지향성은 현상학의 중요한 또 개념이죠. 몸은 메를로 퐁티의 특수한 개념이라면 지향성은 현상학의 특수한 개념입니다. 하지만 이 지향성이 후설까지만 하더라도 적어도 상관주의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다는 혐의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관주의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과 지향성이 가지고 있는 의미, 이런 것들을 후설로부터 메를로 퐁티에 이르기까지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강의, 마지막 강의인데요. 4월 28일 날 저희 강의가 마치게 되는데, 이 몸이라는 것이 객관적인 몸이 아니라 고유한 몸으로서 몸 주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해요. 이때 몸 주체라는 건 몸과 주체가 하이픈이 들어가지 않고 붙어 있죠. 즉 관계적 개념이라는 거고요. 관계적 실체로서의 몸 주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관계적 주체로서의 몸이 드러난 몸, 표현된 몸이라면 그 몸을 가능하게 하는 존재론적 토대로서 살존재론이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해요. 대략 이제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 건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신청 및 회원 가입을 하시고 이 강의를 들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강의를 할인되거나 또는 무료로 많이 들으실 수가 있고, 다양한 학술 활동이나 여러 oikos 행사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강의만 들을래 라고 하신다면 필요에 따라 여러분들께서 강의 신청을 해주시고 또 저희를 응원해 주신다는 의미로 소정의 참가비를 저희가 받아 저희 연구소를 운영하는데 쓸모 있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